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저희 상사에서 차량을 매입 잡아놓은 차량이에요. 같이 일하는 친구가 사다 놓은 차량인데, 이 차는 제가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서 오늘 한번 영상을 올립니다. 이거는 제네시스DH 삼삼공 사륜이에요. AWD 이천십육 년식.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사륜이라는 모델, 사륜이 제네시스에서 잘 팔려요. 왜냐하면 동급 차량 중에서 사륜인 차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있고 일 인 신조라는 점, 그리고 차키가 세 개 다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색상은 검정색, 검정색도 제네시스에서는 인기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상태를 한번 쭉 둘러볼게요. 외관부터 한번 찍어주세요. 타이어도 한번 볼까? 타이어는 아주 많이는 안 살아있어요. 반 정도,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다 보시면 되고요. 보통 조수석 쪽에 휠 기스가 많은데 음, 많지는 않아요. 약간 어느 정도 조금 긁혔네요. 휠은 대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외관을 한번 쭉 둘러볼게요. 뒷타이어도 앞타이어랑 비슷한 상태, 한 일 년은 더 타실 수 있는 정도 상태인 것 같고요. 뒤쪽은 휠의 긁힘이 전혀 없네요. 자, 트렁크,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트렁크가 굉장히 넓어요. 자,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 모습이고요. 오, 깊다. 깨끗하네. 안쪽도 한번 비춰주세요. 배터리가 뒤쪽에 있어요, 제네시스는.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 여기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고요. 뒤쪽, 뒤쪽은 여기 보시면 되고, 앞쪽, 이쪽도 타이어를 한번 볼게요. 휠 긁힘은 전혀 없고 타이어 상태는 마찬가지입니다. 뒷좌석 공간을 한번 볼게요. 어... 어, 뒷좌석에서 앞자리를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앞뒤를 바꿀 수 있고, 그 뒤에 커튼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음, 이 뒷좌석 탄 사람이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져 있는, 뒷좌석 넓어요. 제가 그 전에 에쿠스 브이에스 오백 탔었는데 그거랑 뭐 크게 많이 느끼지 못할 정도로 편하네요. 넓고. 제네시스 괜찮은데? 여기서 이제 리모컨이랑 디스플레이를 만질 수가 있고, 아, 여기서 바뀌는구나.
예, 뒷좌석은 굉장히 편해요. 중간은 불편해요. 중간은 팔걸이를 놔두는 공간이고 양 옆자리는 굉장히 편안합니다. 시트는 에쿠스랑 비슷한 것 같으네. 애 키우기 전엔 이게 왜 있는지 몰랐어요. 이 커튼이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 아니면 사제로 따로 달아야 돼요. 음, 앞좌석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는 양쪽에, 저쪽 조수석에도 있고요. 어, 시트는 굉장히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만 킬로인데 시트는 그 정도 딱 탄 정도예요. 아주 깨끗하다고는 말 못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는데 그래도 키로수에 맞게끔 키로수, 그 정도 키로수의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음, 여기 커튼, 뒷자리 커튼, 트렁크 만질 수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굉장히 넓고요. 요즘 차들이 계속 계속 넓어지는 추세예요. 내비게이션이. 디스플레이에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이거 뭐야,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는 가까운 정비소 뭐 위급 상황이 있을 때 그런 게 뜨는 기능이라고 하네요. 그런 게 장착이 되어 있고, 요 제네시스는 예전에 뭐 제네시스, 에쿠스, 체어맨, 벤츠 요 아날로그 시계가 유행이었는데요. 요거만의 제네시스만의 감성이 묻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양 옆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내비게이션 맵을 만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지? 아, 여기서 블루링크를 누를 수 있고요. 보자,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수 있네요. 스포츠, 평소에는 노멀, 스포츠는 빨리 달 때지 알피엠이 기본 알피엠 높아지는 거. 그리고 에코, 에코는 연비주행. 이런 세 가지 모드, 아주 많은 기능보다는 딱 본능에 충실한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지금 키로수는 사만 육천 킬로, 가격대는 삼천만 원 초반대예요. 정확한 가격은 제가 자막으로 내어드릴게요. 제가 이 차량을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지금 지팔십 같은 경우, 제네시스 지팔십은 조금 비싸요. 근데 디에이치 중에서도 이 정도 사륜에 완전 풀옵션, 거의 다 이 정도 키로수가 짧고 일 인 신조로 탈 수 있는 차량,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저희 상사에서 직접 매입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 메리트는 보여줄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일단 새 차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정도로 키로수 짧고 무사고에 풀옵션 차량을 삼천만 원대에 느껴보실 수 있다는 점. 물론 이것보다 더 싼 차량도 있어요. 키로수가 십만 뭐 이렇게 되면 이천만 원대도 있고 지팔십으로 넘어가실 수도 있고 한데, 어, 가격 대비 키로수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이 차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음, 제네시스DH 다른 차량 시세는 후미에 또 설명이 나갈 겁니다.
이 차량을 원하시는 분, 판매를 원하시는 분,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문의 주시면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판매가 되면 제가 댓글로 판매가 되었다고 남겨놓을 거예요. 그 전까지는 판매 전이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요. 어, 네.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클릭 김팀장이었습니다.